야, 이거 완벽하게 말아놨네, 이거.
그래, 어떻게
또 밧줄 강의.
아니,
빨간 마후라.
이거 들어야지.
응, 들고, 자, 중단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들어갔어? 자, 이제 보십시오. 윈드서핑을 하는 저 자세. 그렇죠. 아, 좋아, 좋아, 아, 좋아. 그런데 팬티를 안 입었습니다. <laughs>
되게 섹시하네. 이게 나의 매력적이야.
자, 오늘은 생활의 달인 16년 동안 이 밧줄만 이용해서 오늘은 에어바운스를 <laughs> 네, 밧줄 영차 이원구 선생님을 모시고
같은 묵게 다니는 영차.
영차. 야, 오늘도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.